지역대학 교수들이 참여해 시정 주요 정책 및 자문을 담당하는 제구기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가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경산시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팔억 원을 확보해 지역 현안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압량읍 가일리가 자원봉사자들의 손을 거쳐 행복마을로 변모했습니다. 찾아라 경산 행복마을 봉사활동이 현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경산시의 시정 주요 정책 및 자문을 담당하는 제구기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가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십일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제구기 정책자문위원회 회의를 열어 임원을 선출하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제구기 정책자문위원회는 네 개 분과로 구성됐으며 시정의 기본 정책에 관한 사항, 경산시 장기발전 계획의 세부 추진 전략에 관한 사항 등에 대한 자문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정책자문위원회가 제안하는 정책은 관련 부서에서 시행 가능성과 효과성 등을 검토한 후 시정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경산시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팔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특별교부세는 서부일동 백옥교에서 백농교 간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비의 부족 예산 육억 원과 경산 대정동에서 대구 안심동 방면 도로 병목 구간 개선 사업비 이억 원입니다. 본 사업이 마무리되면 각종 안전사고와 교통사고 위험이 줄어들고 출퇴근 시 반복되는 교통 혼잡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시는 이번에 확보된 특별교부세를 즉시 사업에 투입해 조속히 사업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경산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십 일 압량읍 가일리에서 열 번째 찾아라 경산 행복마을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찾아라 경산 행복마을은 시민봉사단체, 대학 등 자원봉사 재능을 활용해 농촌 오지마을과 활기를 잃은 구도심을 행복마을로 변화시켜 주민들이 활기를 되찾도록 하는 활동입니다. 이날 어디고 나눔 봉사단과 대구 가톨릭대 학생봉사단은 벽화 그리기, 임의용 봉사, 돋보기 맞춤, 마사지 서비스 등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주민들에게 행복마을을 선물했습니다. 자원봉사센터는 올해 압량읍 가일리를 시작으로 진량읍 양기리, 하양읍 환상삼리에서 행복마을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산시는 제이 차 경산시 평생교육 중장기 발전계획 수립을 위해 십이일 유관기관 및 실무자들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평생학습 우수 사례 소개와 시민이 주도하는 평생학습 방향 설정 및 수요 분석 등을 주제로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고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특히 시는 평생학습의 지속적인 소통과 추진을 위해 실무협의회를 구성해 오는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평생학습 도시 경산의 발전 방안을 모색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압량읍은 지난 사월 압독 생활체육공원과 하천으로 이어지는 오목천 둔치 이 킬로미터 구간에 오목천 벚꽃길을 조성했습니다. 오목천 벚꽃길은 최병영 재경 경산시 향우회장의 후원으로 조성됐습니다. 최 회장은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압량읍에 삼천만 원 상당의 왕벚나무를 기증했고, 압량읍은 이 왕벚나무를 오목천에 심어 벚꽃길을 조성했습니다. 압량읍 금구리가 고향인 최병영 회장은 고향 발전을 위한 다양한 후원 활동을 이어가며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경산시는 간부 공무원을 대상으로 이해충돌 방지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직무 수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해충돌 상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공정한 직무 수행을 위한 행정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전문가가 강사로 나서 다양한 사례 중심으로 강의를 펼쳐 직원들이 직무를 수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경산을 대표하는 문화축제죠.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경산 자인단오제가 오는 유월 삼일 개막된다고 하는데요. 올해 축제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영상을 통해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이 경산자인 단오제가 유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경산시 자인면 개정숲 일원에서 성대히 펼쳐집니다. 호장 장군행렬, 한장군 대제, 여원무 등 전통 문화재 공연과 국가무형문화재 초청 공연, 인기가수 홍진영, 은가은, 윤수연 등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이천이십이 경산자인 단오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십칠 일 경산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지역사회 및 산업체 요구에 맞는 전문 여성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 여성 직업교육훈련 과정을 개강했습니다. 경산시는 십삼 일 용성면 육동 행복마을센터에서 육동마을 공동체, 마을 주민 등이 참여한 가운데 오지마을 마을활동가 양성 과정, 육동 행복마을 꾸미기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경산 중방농악보존회가 지난 팔 일 전북 정읍시 황토현에서 열린 제이십오 회 황토현 전국 농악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낮 기온이 오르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야외 나들이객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함께 또 하나 증가한 것이 바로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라고 하는데요. 이 졸음운전이 시작되면 운전자가 주변의 위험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가까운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 들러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칭으로 정신을 맑게 한 후 다시 운전하는 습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